동래구가 설을 앞두고 제수용품과 선물 세트에 대한 원산지 표기 단속에 나섭니다. 코로나19 장기화 속 소상공인들의 현실을 감안해 홍보와 계도를 우선 시행할 계획입니다. 최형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래구의 한 전통시장입니다. 코로나19 상황이지만 설 명절이 다가오면서 시장을 찾는 발걸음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동래구가 설 명절을 앞두고 수요가 급증하는 농축수산물의 유통질서 확립을 위해 오는 28일까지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에 대해 집중 단속을 펼칩니다. 단속 대상은 농축수산물 판매업소와 가공업소로 제수용품과 과일바구니, 한우 세트 등 선물용 품목입니다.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거나 거짓 표시하는 행위를 중점 단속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배추김치 같은 경우에는 배추는 국내산인데 고춧가루는 중국산, 이런 경우에 두 가지를 이제 각각의 표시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제 표시를 하지 않고 한 가지 품목에 대해서만 표시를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고춧가루를 중국산을 사용을 하고 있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전통시장의 경우 소규모 자영업자는 원산지 표기가 미흡한 경우가 많아 매년 과태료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구는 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표지판과 홍보물을 배부해 홍보와 계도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전단지라든지 스티커 부착을 해서 포장재에 스티커나 이제 전단지 그런 걸 활용을 해서.
음식점의 경우 총 24개 품목을 대상으로 원산지 표시 단속을 진행합니다. 쇠고기와 돼지고기, 닭고기 등 총 9개 품목과 고등어와 갈치, 명태 등 총 15개 품목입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배달음식 원산지 표시 제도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 농축수산물 원산지를 거짓 표시할 경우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 미표시하거나 표시 방법을 위반하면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